골반 삼 주차. 제가 다루는 내용들이 이제 보행부터 골반까지 다 쭉 이어서 오기 때문에 어, 보통 이제 이 내회전이 결여되신 분들의 특징이
맞아, 맞아, 맞아.
예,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골반을 제대로 못 세웁니다. 이렇게 못 세우고, 이렇게 못 세우는 타입을 할 때는 이렇게 엉덩이에 살짝 붙여주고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엉덩이에 뭐를 깔고 이제 해주시면 되고, 이게 P, 왼손 P, 지금 기준은 오른쪽을 스트레칭 하는 겁니다. 점 고정을 한 상태에서 그대로 이때 몸을 돌려주면 됩니다. 몸을 돌려주면서 동시에 뭘 느끼냐면은 우측 골반이 뒤로 후방으로 이동된다는 걸 느껴주시면은 고관절 골두가 쏙 박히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주의할 점은 이제 피를 못 고정하시는 분들 특징이 이렇게 됩니다. 이제 어깨를 과, 한쪽 어깨가 과하게 올라가면서 여기를 못 누르니까 같이 이제 옆구리가 과하게 찝히면서 좀 이상해지는 형태. 그래서 피를 잘 누르고 어깨의 동선을 확인해주면서 천천히 누르면서 몸을 돌려준다. 돌려줬다가 십 초 유지하고 천천히 돌아오시고, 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 방향으로 이제 싸운다 생각하시면 더, 예.
아, 딱딱 바뀌네요.
그러면은 아까 뚱이 그림 기억나? 어, 비슷한 느낌. 고관절 많이 뻣뻣하신 분들한테는 이런 식으로 좀 대퇴골을 뒤로 빼는 감을 좀 먼저 익혀두고 그 다음에 이제 스쿼트를 들어가야 이제 좀 더 스쿼트나 런지를 할 때 엉덩이 쓰임이 더 잘 일어날 거야. 스트레칭을 하는 쪽 부위 골반이 이런 식으로 앞으로 밀려 있거나, 그러면은 위에서 보면은 골반이 앞으로 밀려 있는지 아니면 어느 쪽이 더 뒤로 빠져 있는지 알 수 있거든. 저번에 그 이상근 스트레칭 할 때처럼 똑같이 골반의 균형 딱 맞춰주고 이 상태에서 자 똑같이 P 누르고 그 다음에 그대로 몸 돌려주면 돼.
와, 진짜.
계속 돌려야 어, 어,
이렇게 맞고 이렇게 당기면.
그러면 대퇴골이 내회전되는 게 잘 느껴져.
예.
음.
등 쪽을 같이 이제 좀 스트레칭 해주기 위해서 자세 고개 멀리 상태에서 다리를 끌고 옵니다. 다리를 거의 손과 가까이 다 끌어올리고 여기서 이제 진아 지금 내 골반 위에서 보면 어떻게 되어 있어? 어, 우측이 아마 올라가 있을 거야. 자, 봐봐. 쑥. 아까 인지했던 그 후방활주 개념을 그대로 여기에 가져가 주는 거야. 쑥. 쑥 가져가주고, 그 다음 만약에 무릎이 안으로 닫혀 있으면 외전해서 이제 딱 박아주고, 그 다음 여기서 경추신전 쭉 뒤로 끌고 가면은 내전근 터져.
뿐만 아니라 이 스트레칭이 잘 되기 위해서는 계속 내가 경추를 들어줘야 된다는 힘. 이제 쉽게 말해서 경추가 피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경추를 잘 들어줘야 내전근이 안정적으로 잘 늘어난, 늘어나는 상태가 되기 때문에 생각보다 여기에도 신경 써야 되지만은 동작을 하면서 머리를 들어주는 거에 많이 집중을 해요. 좀 고관절이 많이 뻑뻑하신 분들은 일부러 이렇게 앞에, 앞으로 좀 보내서 이제 자세를 잡게 시킵니다. 근데 여기서 보통 이제 골반을 안 내리고 무릎만 이렇게 여시는 분들 많습니다. 그러면 오히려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하면은. 예, 벌렁하고. 여기서 그래서 골반을 밑으로 왼쪽은 올리고 오른쪽은 내려주는 감각. 그 다음에 좀 더 올라가 보십니까? 손 위치 좀 더 앞으로 해서. 더, 더, 더 조금씩 내려가지.
네.
그럼 좀 어떠십니까, 느낌이? 예.
음, 어, 뭔지 알겠다.
예. 하다가 이렇게 올라갈 수 있거든. 힘이 풀리면서 다시 잡아주고 계속 유도해주고.
그대로 조금 들어주고.
음. 이거 의외로 이렇게 되시는 분들 많아. 어. 엄지발가락 잘 누르게 시키고. 근데 또 엄지발가락 누르면 하면 또 이렇게 되거든. <laughs> 거의 이제 이렇게 뚝딱이신 분들 많아. 어쩔 수 없어. 그냥 계속 잡아줘야 돼. 어. 어, 오, 넷. 런지 할 때 골반 자꾸 옆으로 빠지시는 분들한테도 이건 좀 많이 도움됩니다. 예, 골반에 위치시킨 상태에서 내려가는 방법을 특히 런지 할 때 좀 저는 많이 도움되는 것 같습니다.
어, 이거 런지 자세.
스트링 스트레칭 할 때도 이게 골반 올라가시, 골반 올라가면 안 되잖아. 여기서 무릎 펴봐. <laughs> 이런 식으로 이제 시킬 수 있고.
맞아, 맞아.
예.
에스엘알을 이렇게 시키면,
예. 예. 좋아 죽지. <laughs> 예. 쭉. 더 펴봐. 쭉 필 수 있을 만큼 쭉. 완전 쭉 뻗어내고. 그렇지. 네, 쭉. 쭉. 어, 좋습니다. 스톱. 여기서 그 뭐냐, 우측을 더 아까 우리 내회전 스트레칭 했던 것처럼 더 뒤로 박아놓으면, 예.
와,
여기서 올라오시면 됩니다. 그럼 여기를 딱 잡고 내려오는 느낌 들지 않습니까?
맞아, 맞아.
그대로 다시 둘, 쭉, 좀 더 후방, 후방 더, 여기 오른쪽 후방 더, 오른쪽 후방 더, 다시 올라오고. 그럼 확실히 엉덩이가 더 타들, 이제 타들가는 자극.
맞아. 엉덩이가 더 뜯겨 나가는
예. 예. 다시 셋. 여기서 다 죽어나가. 이미 이 자세에서 다시 다섯, 쭉 안 빠져나가게.
어떤 느낌인지 이렇게 박히니까 둔부가 엄청 잘 되네.
예, 예, 예. 분보 엄청 잘 먹습니다.
그러니까 대퇴, 그 허벅지의 패킹보다 둔부가 늘어나는 느낌이 되게 복근을 느끼기 제일 중요한 키포인트인 거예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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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이 정도 런지 할 줄 알면은 그 이후에 뭐 사실 어떤 운동에도 문제 없다고 생각합니다.
대퇴골은 고정하고 고관절, 그러니까 골반이 열려야 되는 거예요.
예, 고관, 예, 골반이 열려야 됩니다.
얘가, 얘가 이렇게 맞는 거예요.
예, 올라오고, 어, 쭉.
오, 맞아, 맞아, 맞아. 여기서 맞죠?
예,
회원님들한테 허벅지를 여세우란 말보다 허벅지를 고정시키고 얘가 뒤로 세우라는 말이 더 맞는 말이에요.
예, 맞습니다. 예, 올라오고.
정확하게.
그래서 이제 여성 같은 경우에는 airplane 자세가 좀 많이 도움됩니다. 근데 이거는 굉장히 하드코어하고, 예, 뭐 여기 백 익스텐션 잡고 상태에서 굴곡시키고 이런 것들, 예, 까지 늘어나게 되니까.
오, 맞아, 맞아. 아니 진짜 이 느낌이 진짜 한 끗 차이. 단순히 그냥 오리분에 만드세요라랑 맞지?
<laughs> 누르면서 밀어요.
이게 누르면서 밀어내는 거 진짜 한 끗 차이.
예, 완전 차이 납니다. 예.
그게 정말 이제 스킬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제 그냥 이제, 이제 후방만 하라 하면 대부분 다 이게 골반이 되는 게 아니고 몸을 말, 몸을 말거나 <laughs> 이런 경우가 이제 대부분 많고, 그럴 때 이제 거의 첫 시간에 알려드렸던 골반 전후방 회전에 대한 감각을 먼저 실어주고,
그냥 이런 약간 미는 경우. 거기서 이제 좀 잘못 반- 반복 숙달하다 보면 찝히는 현상이 생겨요, 여자분.
네, 네. 그래서 가보겠습니다.
다음 주까지 해서 딱 한번 딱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좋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